오늘의 사연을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제 삼십 대 초반이 된 남자입니다. 대학교 다닐 적에 제가 친구에게 크게 신세를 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의 어머니와 그런 일이 생길 줄도 몰랐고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집이 지방이다 못해 아주 깡촌이었습니다. 학생들도 몇 명 없었긴 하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이 너는 꼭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곤 했습니다. 실제로 모의고사 성적도 좋았고 해서 저희 가족들도 개천에서 용나는 거 아닌가 하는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대는 갈 수 없었지만 그래도 명문대라 부를 법한 학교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는 저희 공부를 돕겠다고 있는 재산 없는 재산 끌어모아서 서울에 자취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줬습니다. 서울에 연고도 없었기에 발품을 팔아 자취방을 하나 구하게 되었고 집에서 지원을 해줬지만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아서 학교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저렴한 곳으로 구하게 되었습니다. 오고 가는 게 불편하긴 했지만 혼자 지내는 데는 이보다 적당한 곳이 없었습니다. 방도 넓고 쾌적하고 나름 주방도 있었으니 말입니다. 학교 생활은 무난했습니다. 공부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었기에 그냥 하던 공부하듯이 그렇게 공부만 했지요. 그러다가 친구 한 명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제가 내성적인 성격인지라 친구를 잘 사귀기가 힘든데 이 친구도 농어촌 전형으로 저처럼 가산점을 받아서 들어온 친구라서 이야기도 잘 통하고 죽이 잘 맞았습니다. 이 친구를 사귄 덕분에 처음으로 학교 사람들하고 같이 술을 마셔봤습니다. 처음 마시는 술인데 제가 생각보다 주량이 세더라고요. 학교 선배들도 저보고 술 잘 마신다고 계속 따라주는데 저는 멀쩡한데 사람들은 하나 둘씩 픽픽 쓰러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여자들하고 같이 술도 그 친구 덕분에 처음 마셔봤습니다. 술게임하면서 마시니까 은근 설레이고 기분도 좋더라고요. 그러다 술을 진탕 마시게 되었고 밖에 나오니 차가 다 끊겨버렸더군요. 그래도 걱정 없었던 게 어떻게든 학교 근처까지만 가면 학교에서부터는 집까지 걸어서 한 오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으니 꾸역꾸역 학교까지 걸어가야겠다 싶었습니다. 친구한테도 혹시 길이 애매하면 내 자취방에서 자고 가겠냐 물어봤는데 친구 녀석이 크게 웃더니 자기 사는 집이 여기서 가깝다고 하는 겁니다. 농어촌 전형으로 왔다고 해서 저처럼 자취생활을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이 친구는 아파트에서 통학을 하고 있던 거였습니다. 그렇게 오히려 역으로 제가 친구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되었지요. 어머니가 주무실 시간이라서 더 놀지는 못하고 그냥 하루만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듣자 하니 친구가 대학에 합격하고서는 어머니와 같이 해서 둘이서만 서울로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트는 자가가 아니라 월세지만 어쨌든 자식 곁에서 뒷바라지를 해주려 같이 올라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 녀석이 저를 배려해준다고 침대를 양보해줬는데 아침이 밝아서 누군가 저를 위해서 껴안는 느낌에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해서 껴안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친구의 어머니였습니다. 제가 아들 침대에서 자고 있었으니 제가 당연히 아들 친구가 아니라 아들이라 생각해서 그런 장난을 친 거였지요. 저도 저대로 깜짝 놀랐지만 그 상황이 친구의 어머니도 많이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아들 침대에 아들 말고 웬 처음 보는 시커먼 녀석이 있으면 누구라도 놀랐을 겁니다. 친구 녀석의 어머니는 저희 어머니랑은 많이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나이도 훨씬 젊어 보였고 아줌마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머리도 뽀글거리는 파마가 아니고 어깨가 넘게 기른 긴 생머리를 하고 있었고 머리카락에도 한 올 한 올 윤기가 가득했습니다. 사십 대 후반 곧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대 후반인 저희 친척 누나와 비교했을 때도 그 젊음이 한치 모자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나이에 대해 여자들만 풍길 수 있는 매력과 나이로는 보이지 않던 동안의 외모 때문인가 제 눈에는 그 점이 더 여성스럽고 매력적으로 느껴졌지요. 친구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을 끔찍히 챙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서울까지 따라와서 한 집에 살고 있었겠지요. 이십 대 초반에 친구를 가졌고 친구가 어릴 적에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당시 젊은 여자 혼자 몸으로 아들을 키워냈으니 얼마나 애지중지하면서 키웠을지 안 봐도 예상이 갔습니다. 아무튼 아침에 말 못할 해프닝이 있기는 했지만 친구 어머니 말로는 이 친구가 고향에 있을 때부터 서울 올라오고부터 친구를 집에 데려오는 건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친구 어머니도 저를 엄청 좋게 봐주셨고요. 학교에서도 더 가깝다 보니 대학교 수업을 마치면 친구 집으로 가는 일이 더 잦아졌습니다. 친구 어머니가 솜씨도 좋아서 저녁도 같이 먹게 되었고 그러면 식비도 절약이 돼서 저는 저대로 돈이 굳어 좋은 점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저는 처음 봤을 때부터 친구보다 친구의 어머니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욕심이 생겼기에 이런 식으로 자주 친구 집에 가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몰랐지요. 친구 어머니의 미모 덕에 제가 정신을 못 차리기는 했는데 셋이서 이렇게 모여있으면 친구 어머니가 친구를 바라보는 모습이 마치 아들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로 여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제가 친구 어머니를 계속해서 쳐다봤기 때문에 그 시선이 보통이 아니란 것쯤은 눈치를 챌 수 있었지요. 어머니가 아무리 신세대라고 한다 하더라도 저희 어머니 또한 저를 아침에 그런 방식으로 깨워준 적이 없었습니다.
장난으로 아침에 깨운다고 하기에는 너무 열악해 와놨던 그때의 기억도 있고 해서 저의 의심은 점점 들어 확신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일이 있어서 제가 아침에 학교를 가볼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아침 시간이라 시간을 맞추기가 영 힘들었지요. 시간을 맞출 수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친구가 뭘 걱정하냐면서 자기 집에서 자고 가면 십 분이면 학교에 도착하지 않겠냐고 하루 자고 가라고 하는 겁니다. 마침 친구 녀석은 그날 밤을 새고 아침에 일찍 집에 돌아올 예정이었고 친구 어머니도 마침 고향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집이 빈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비밀번호를 흔쾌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친구 집에 도착했습니다. 친구가 말한 대로 집은 빈집이었어요. 배가 고프긴 했지만 아무리 친구가 들어오라고 했다고 해도 남의 집에서 밥까지 해먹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일찍 잠을 청해보기로 했습니다. 한참을 달콤한 잠에 취해 있었는데 무언가 이불 속으로 파고드는 느낌이 들어서 잠에서 깼습니다. 어둠 속에 비치는 실루엣만 봐도 그게 친구가 아닌 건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어깨까지 내려오는 이 긴 머리는 친구가 아니라 제가 매일같이 쳐다보는 친구의 어머니라는 건 어둠 속에서도 단번에 알 수 있었거든요. 당황을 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이불 안으로 술 냄새가 확 퍼져 들어왔습니다. 친구 어머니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딱 알겠더라고요. 이미 이불 속에 가득한 술 냄새 때문에 저마저도 덩달아 취하는 것 같았습니다. 친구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 엄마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혼자서 술을 마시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친구 어머니의 시댁에 돌아가신 아버지 일로 다녀왔는데 거기서 엄청난 수모를 당했나 봅니다. 자고 올라올 예정이었지만 그 자리에 더 있을 수 없어서 도망치듯 나와 혼자 근처에서 술을 잔뜩 드시고는 이제 들어온 거였나 봐요. 저는 어쨌든 평소 흠모하는 친구의 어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는 게 좋기도 했고 또 너무 당황스럽게 만드는 건 아닐지 하는 생각에 친구인 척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술 기운 때문인지 아니면 몸에 원래 열이 많은 타입인지 점점 열기가 느껴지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그 열기에도 저는 몸이 완전 얼어붙고 세상에서 그런지 한기까지 들 정도로 몸이 벌벌 떨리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친구의 어머니가 넋두리를 하는 걸 듣고 있다가 친구 어머니가 술 기운을 이기지 못해 잠에 들면서 상황은 일단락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어머니가 제 품으로 너무 깊게 들어와서인지 제가 자칫 잘못 움직였다가는 친구 어머니가 잠에서 깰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잠은 깨울 수 있지만 이 상황에서 친구 침대 안에 있는 게 자기 아들이 아니라 또 저였다는 걸 알게 되면 일이 커지지 않겠나 싶어서 그냥 숨죽인 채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고민을 하는 와중에 저도 피곤했던 건지 아니면 따뜻한 그 느낌이 좋았는지 저도 모르게 스르륵 잠이 들었나 봅니다. 그대로 아침이 밝으면서 친구 어머니가 옆에 있던 게 저라는 걸 깨달았는지 괴성을 지르며 잠에서 깨더라고요. 저도 사실 잘한 게 없었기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친구 어머니가 자기가 실수를 했다며 오히려 저한테 사과를 해오더라고요. 저야 감사할 따름이긴 했지만 감사하다 직접 말을 꺼낼 수는 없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친구 어머니는 자기가 집에 들어왔던 건 비밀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둘이 무슨 일이 있는 걸 친구가 의심한 것보다 아버지 문제로 고향에 다녀왔는데 그냥 집에 올라온 걸 알면 친구가 싫어할 것이라 생각했나 봅니다. 그 뒤로도 친구와는 별 문제 없이 지냈고 친구 어머니도 그날 일은 티를 내지 않으며 평범하게 잘 지냈습니다. 오히려 제가 친구와 친구 어머니가 동시에 있는 자리에서 제가 스스로 불편해하면서 티를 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던 와중이었는데 집안 경제적인 문제로 더 이상 제 학비와 자취비를 지원해주기 힘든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학비와 학자금 대출로 어떻게든 할 수 있지만 생활비를 당장 제가 벌기에는 문제가 있어서 한동안 학업을 포기할까 생각을 했지요. 돈 좀 모으고 복학을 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친구 녀석이 저한테 제안을 하나 해왔습니다. 안 그래도 친구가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자기도 엄마 혼자 집에 두기에는 마음이 쓰인다고요. 그렇다고 또 군부대 근처까지 따라와서 집을 구하게 하고 싶지도 않다고 하여 일단 자기 방이 비어있을 테니 제가 그 방에서 지내면서 근근히 자기 어머니한테 아들 노릇 좀 해달라는 부탁을 해오더군요. 그래서 일단 염치 불구하고 친구가 군대 가는 날까지는 셋이서 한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친구 어머니도 저를 반겨주셨고 그날 일은 비밀로 하고 있었으니 직접 티를 내지는 않으셨지요. 친구가 입대할 때도 셋이서 같이 논산을 다녀왔습니다. 돌아오는 길부터는 친구 어머니가 엉엉 울기 시작해서 말도 붙이기 힘들 정도로 슬피 울더군요. 집에 도착해서는 말할 것도 없고 말이지요. 어떻게 친구 어머니를 위로해야 될지 몰라서 안절부절하고 있다가 다들 가는 군대인데 뭘 걱정하시냐고 친구 녀석도 거기서 적응 잘하고 잘 지낼 거라고 걱정 마시라고 토닥토닥 위로를 해줬습니다. 친구 어머니는 제 어깨에 기대서 눈물을 흠뻑 빼다가 지쳤는지 한동안 마른 눈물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친구가 아들 노릇 해달라고 했으니 제가 어느 정도는 해야겠다 싶어서 친구 어머니를 부축해서 침실로 안내를 해줬지요. 일단 한숨 주무시면 나아지실 거예요 하고 방에서 나가려는데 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제 팔을 붙잡더군요.
아들 없는 집에 혼자서는 외로워서 잠에 들 수 없다고요. 그러니 그때 그날처럼 제가 어머님 옆에 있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맞나 싶었는데 저도 사실 그때의 추억은 좋았던 기억뿐이 없어서 못 이기는 척 그 말을 들었습니다. 어깨를 토닥거려주던 제 손 그리고 제 품에 안겨있던 친구, 어머니의 얼굴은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더 가까워졌고 그날 친구가 입대한 첫날의 친구에게는 말을 할 수 없는 이야기를 써내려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이 어려웠지 한번 시작을 하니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떤 날에는 친구 어머니는 일도 나가지 않고 저도 대학교 전공 수업도 빠지고 둘이서 하루 종일 집에서 붙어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 녀석이 입대를 한 지 한 오 개월쯤 되었나 드디어 첫 휴가를 나오게 되었지요. 친구 녀석은 군대를 가니 오히려 얼굴이 탔더라고요. 햇빛에 그을려 새까매져서는 휴가 나왔다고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건강해진 모습이 몰라볼 정도였습니다. 오 개월을 부부나 마찬가지처럼 살았지만 역시 자기 아들이 오니 친구 어머니는 저보다 아들을 더 챙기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질투가 나지 않았습니다. 친구 녀석은 오랜만에 나오니까 저랑 술 한잔하고 싶다고 해서 술을 마시러 같이 나갔지요. 친구 녀석이 아들 노릇 잘해주고 있냐고 물어보는 말에 제가 얼굴 부리며 잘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친구 녀석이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군요. 어머니가 아버지 떠나고 나서부터 외로움을 엄청 많이 탄다고 자기한테 죄책감 가질 거 하나도 없으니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고요. 저는 머쓱해서 모르는 척하고 지나갔고 결국 그렇게 몇 달을 더 만나다가 자연스레 멀어지게 되었었습니다. 지금은 당시 그 친구도 친구 어머니도 연락을 하지 않고 있는데 가끔씩 술을 마실 때면 생각이 날 때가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